십구 장 십일 절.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을 미워하여 그를 숨어 기다리다가 일어나서 그를 심하게 쳐서 죽이고 이 성읍들 중에 하나로 도피하며 그때 그 사람의 성읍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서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피의 보복자의 손에 넘겨 그를 죽이게 할지니라. 네 눈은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고 너는 그 이스라엘로부터 무죄한 피의 죄를 제할지니라. 그리하면 네가 잘 되리라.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차지하라고 네게 주시는 그 땅에서 유업을 받을 네 유업에서 옛날 조상들이 정해놓은 네 이웃의 지게표를 옮기지 말지니라. 한 사람이 지은 어떤 죄에 있어서도 그 죄악이나 죄에 대한, 대한 증인은 일어서지 말 것이요 두 증인의 입이나 세 증인의 입으로 그 문제를 결정지을지니라. 만일 거짓 증거하는 자가 일어나서 어떤 사람이 잘못하였을 하였다고 그 사람을 대적하여 증거하였거든 그때는 시비하는 두 사람이 주 앞과 그 당시의 제사장들과 재판관들 앞에 설 것이요 그 재판관들은 충실히 조사하여 할지니 보라, 만일 그 증언이 거짓 증거이고 자기 형제에게 거짓으로 증거하였다면 그때 너희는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생각했던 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. 그리하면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그 후부터는 너희 가운데서 그런 악을 더 이상 범하지 아니하리라. 네 눈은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할지니라. 아멘.